자, 원투 몸쪽 들어왔습니다. 삼진
아, 지금은 좋은 코스에서 떨어졌어요.
들어갑니다. 김성주를 삼진으로 잡아내고 있습니다. 첫 번째 대결에서는 백성윤 선수가 2루타를 뽑았습니다. 자, 밖으로 빠졌어요. 결국 볼넷 번트 자세 취합니다.
네.
번트 됐습니다. 자, 투수가 잡아서 2루 선택!
네,
2루 아웃입니다. 1루! 1루에서는
투수들과 더불어서 빠른 볼 투수로 주목을 받습니다.
바운드 됐습니다. 유격수 잡아서 2루 베이스 밟고 1루에.
네.
자, 이렇게 이닝을 정리합니다.
선수들을 누가 지명을 할지 지금 상당히 좀 스카우트들 사이에서도 좀 관심이 되고 있습니다.
땅볼 투수 옆 스쳤습니다. 외야 빠져나갑니다. 주자 한 명 들어왔고 두 명.
불펜 지금 연습 투구를 하는데 공이 어떻게든지 출루를 해야 되겠죠.
그렇죠. 제1구 1구 2구 스윙 148.
구종을 갖고 있습니다.
타자 입장에서는 더 치기 힘든.
중간 정도 같아요.
예. 이번에도 변화구 따라오지 않았습니다. 투투.
치면 그쵸. 어깨 옆에 높이에서 이렇게 날아오는 형태니까
바깥쪽 볼이 웃고 있는데요. <laughs> 김서현 선수. 네.
이게 뭐 이제 타자와의 승부보다는 이제 본인과의 이제 싸움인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
풀카운트. 멈춰. 루킹 삼진.
게 없어요.
네.
예, 지금 팔이 낮게 와서 옆으로 나온 형태이기 때문에 몸쪽으로 이렇게 몸쪽으로 맞을 듯이 들어오다가 스트라이크 들어오니까 참 치기 어렵습니다.
그렇죠. 더더욱 옆으로 좀 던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 타자 몸쪽에 스트라이크. 예. 3구도 변화구.
봐야 돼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바깥쪽 루킹 삼진 아웃.
뭐
삼진 퍼레이드네요. <laughs>
서울고는 지금 예,
아, 이번엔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오면서
서울고가 지금 삼진을 12개를 당했거든요.
초구를 때렸습니다. 2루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. 스윙. 이어지는 파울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2루를 한번 견제해 줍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. 삼진 아웃. 자, 지금 마지막 대타 작전을 실패를 했습니다만 경북고등학교가 대타작.